여러분들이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해서 혹시 보았던 뉴스 중에 지금 불과 이제 두 달이 채 되지 않았지만 뉴스들 중에 어떤 게 인상에 남습니까? 저는 지난 일월 이십오일 날 멕시코에서 벌어졌던 황당한 사건을 기억합니다. 레오노라라고 하는 여성이 격분을 해서 자기의 남편에게 흉기를 휘둘렀습니다. 비명을 들은 이웃의 신고로 경찰이 출동해서 레오노라를 제압했는데 남편은 이미 상해를 입은 다음이었습니다. 이 아내는 왜 분노하면서 흉기를 휘둘렀을까요? 남편의 휴대전화에서 남편이 낯선 여성과 다정하게 찍은 사진이 있는 것을 보고 분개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진은 공교롭게도 젊은 시절의 아내 본인의 사진이었습니다. 남편, 이 레오노라의 남편은 최근에 이메일에서 오래된 아내의 사진을 애써 찾아서 자신의 휴대전화에 저장을 했다가 이런 일이 벌어지고 만 겁니다. 그냥 이 일을 이메일에서 찾아가면서 그 과정 과정을 아내랑 먼저 소통을 했으면 어땠을까, 뭐 기사를 읽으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나름 사정이 있었겠죠. 관계가 소원해졌을 수도 있고 회복하는 과정이었을 수도 있고 아마 사정이 있었을 겁니다. 모를 일이지만 우리가 분명히 아는 것은 소통이 안 된 상태였다는 거죠. 참 이 기사를 읽으면서 씁쓸했습니다. 사람은 함께하는 사람과 함께 인생이 익어갑니다. 저는 부부 하면 떠오르는 장면이 있어요. 제가 이십여 년 전에 제 아내와 함께 보았던 구순이 가까이 되신 은퇴하신 목사님 부부셨습니다. 제 선배 목사님의 부모님이셨는데 어느 날 제가 제 아내와 그 두 분이 손을 꼭 맞잡고 천천히 걸어가는 뒷모습을 보게 됐어요. 근데 제 아내와 제가 누구랄 것도 없이 그냥 그 두 분의 뒷모습을 그 장면이 사라질 때까지 계속해서 그 뒷모습을 바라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이 왠지 먹먹해졌습니다. 그리고 이런 생각을 했어요. 온갖 풍상에도 두 분은 저 손을 놓지 않으셨구나. 그리고 사랑이 늙어가는 게 아니라 익어가는 게 바로 저런 모습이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믿음이 시간이 지나면 신자의 인생은 어떻게 익을까요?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 믿음의 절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모든 신자에게 열려진 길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믿음은 주님이 주시는 선물을 사랑하다가 선물 주시는 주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믿음에 대해서 묵상하면서 제가 내린 믿음의 절정의 가장 중요한 문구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발견되는 아브라함의 믿음의 절정에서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하나님이 충격적인 명령으로 이 본문이 시작됩니다. 내가 사랑하는 외아들 이삭을 데리고 내가 너에게 일러주는 산에서 그를 번제물로 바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처음 읽으면 너무나 당황스럽지 않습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뭡니까? 하란에서 칠십오 세에 부름받을 때 주신 언약이 실수와 여러 가지 새로 일어나는 회복을 거치면서 그 언약이 이십오 년 만에 이삭이라고 하는 아들을 통해서 응답됐습니다. 그리고 또 이십여 년이 지난 어느 날 하나님이 이런 명령을 불현듯 주셨어요. 성경은 이렇게 해석합니다. 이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해 보시려고 하신 명령이었다. 시험이란 말이 등장합니다. 이 시험은 우리가 알고 있는 사단이 우리를 공격하는 시험과는 질이 다른 시험입니다. 사단은 우리를 파괴하려고 시험하지만 하나님은 신자를 강하게 하시려고 시험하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이 본문에 나와 있는 단어, 하나님의 시험이라고 하는 단어를 하나님의 질문으로 바꾸어서 보는 게 의미가 더 정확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질문하셨습니다. 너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아브라함의 대답은 분명했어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 대답은 죄송하지만 아직 정답이 아닙니다. 믿음의 고백이 가능하게 한 이 믿음의 일상이 없다면 이 대답은 빈 껍데기에 불과한 정답이 아닌 것이죠. 자기의 삶을 통과하지 않은 대답, 그 대답은 가짜입니다. 빈 껍데기에 불과합니다. 알맹이가 사라져버린 것이죠. 믿음의 절정에 이르는 하나님의 질문에 대해서 정답은 우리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한국교회에 통용되는 교회 언어 중에 센 믿음이란 단어가 있어요. 들어보셨나요? 센 믿음은 다른 게 아니라 기도를 빡세게 하고 늘 응답받는 삶을 사는 어떤 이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그것이 정당한 믿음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뭐죠? 우리가 지난주에 나눈 것처럼 기도는 해야 하고 응답은 구해야 하고 하나님은 응답은 주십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기도 응답은 믿음의 끝이 아니라 사명의 시작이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소위 센 믿음이라 했던 것은 마치 수영을 하기 전에 하는 준비 운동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왜 기도에 응답하십니까?
그 선물을 주셔서 선물을 만끽하게 하시지만 선물을 누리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가정에서도 아빠가 자녀들에게 선물을 줍니다. 그 선물을 즐거워하라고 주지만 선물을 즐거워하다가 아이들은 무엇을 봐야 되죠? 선물을 계속 공급해 주시는 아빠가 도대체 어떤 분인지를 알아야 되는 것이죠. 이 선물, 센 믿음으로 받았던 기도의 응답은 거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거기가 시작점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앞에 반응해야 되는 사랑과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에 대한 사랑 사이에서 선택의 갈림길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삭은 분명한 기도 응답이고 하나님의 너무나 귀중한 선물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바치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부모가 되어서 자녀를 키울 때 계속 파도처럼 밀려오는 게 있어요. 바로 이런 시험입니다. 자녀를 키우면 온갖 파도가 밀려오는데 특별히 이 시험 속에 있는 부모들이 알고 있죠. 뭐가 시험이죠? 자녀를 잘 키우려고 하면 할수록 자녀가 늘 성장하는 과정에서 함량 미달입니다. 부모가 보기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부모는 다 알고 있죠. 이 자녀는 주님의 귀한 선물입니다. 그래서 이 선물 같은 자녀 앞에서 부모가 할 일이 무엇인지를 돌아보게 하고 반응하게 하시죠. 선물이 귀하다 느끼면 느낄수록 선물 주시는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것이 부모로서 할 일이죠. 자녀 앞에서 부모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라고 믿음의 부모로 그 자리에 세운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부모 세대인 우리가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인생의 궁극이요 인생의 핵심이라는 것을 보여주시기를 원해서 우리를 그 자리에 두셨어요. 자녀들이 말합니다. 우리 아빠, 우리 엄마, 우리 부모님은 늘 느티나무처럼 그 자리에 계셨어. 평생을 자녀를 키워가면서 부모가 나중에 그 말을 들을 수 있다면 전 그것처럼 영광스러운 칭호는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믿음은 익어갈 때 증거가 있어요. 그게 뭘까요? 군더더기 없는 핵심을 붙잡게 됩니다. 믿음이 초보일 때는 기도응답의 선물이 믿음의 증거였습니다. 그런데 믿음이 점점점 깊어질수록 우리가 알고 있는 기도응답은 차원을 달리합니다. 기도응답은 즉시 주는 것으로 주어지지 않고 어떤 것은 우리의 욕망을 꺾기 위해서 거절하는 것으로 응답하세요. 초보일 때 그것은 기도응답이 아닌 것이죠. 어떤 것은 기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처럼 고통스러울 수가 없어요. 기다림이 깊을수록 하나님이 우리가 소원하는 것과 다른 방향으로 응답하는 것은 고통에 고통을 더하는 일일 수 있습니다.
믿음의 초보일 때는 기도응답의 증거가 있어야 힘이 났습니다. 믿음이 하나님이 역사하신 셀 수 없는 증거의 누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믿음이 깊은 자리에 나아갈수록 하나님께서 더 깊은 곳에 주님을 생각하고 묵상하고 그 자리에 머물러서 너희는 가만히 있어서 주님의 일하심을 보아라 계속해서 말씀하셔서 기도가 응답되는 게 아니라 더 큰 기도의 응답, 내가 익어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응답을 경험하는 과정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물론 언약에는 많은 선물이 담겨 있습니다. 자녀를 허락하시고 물질을 공급하시고 건강을 일으키시고 장수를 허락하시고 땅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그 모든 선물들이 감사한 증거입니다. 그런데 그 안에 들어있는 그 모든 감사한 기도 응답과 증거들, 그 풍성한 것들 사이에서 더 깊은 귀중한 것은 그 인생이 익어가는 것입니다. 믿음이 그 언약 안에 담겨있는 많은 선물들을 누릴 때 기억해야 될 게 있죠. 그게 뭐냐면 언약과 기도응답의 선물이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다는 것이죠. 뭡니까? 그 선물 주시는 하나님은 도대체 누구인가? 라고 질문하게 하시고 분명한 대답으로 응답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믿음의 핵심입니다. 역사 속에서 위기를 만날 때 그 위기를 극복한 나라들과 개인의 공통된 특징이 있어요. 뭘까요? 핵심만 남기고 군더더기를 다 발라 없애버리는 것입니다. 믿음의 핵심, 언약의 핵심, 신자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선물은 다 기적처럼 주어졌어요. 그런데 그 기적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익어갈 때 신자는 알게 됩니다. 선물이 기적이 아니라 선물을 주시는 하나님이 기적입니다. 두 번째로 믿음은 분명함을 따르는 것에서 하나님을 따르는 것으로 나아갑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믿음은 분명함을 따르는 것에서 하나님을 따르는 곳으로 나아가요. 아브라함은 아들을 바치라는 명령에 순종합니다. 이미 노인이 된 아브라함에게 이삭이 누굽니까? 노년에 의지하는 지팡이 같은 존재예요. 그가 숨쉬는 것, 이삭이 숨쉬는 것, 걸어다니는 것, 그가 성장하는 모든 모습 하나하나가 눈부셨을 겁니다. 지금처럼 사진을 찍어서 보관할 수 없었으나 절박하게 자녀를 키운 부모는 다 공급할 겁니다. 자녀가 성장하는 동안에 그 순간순간이 마치 스냅 사진처럼 그대로 남아있는 것, 그 눈부신 장면이 남아있는 것을 마음에 간직하고 있어요. 저는 아브라함이 그랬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런 아들이 죽는다는 것, 그 아들의 죽음 뒤에 홀로 남겨진다는 것, 그건 상상만 해도 견딜 수 없는 고통입니다. 그런데 왜 아브라함은 순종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들의 생명보다 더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참 눈물겨운 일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이제 분명하게 주어진 증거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따라갑니다. 여행자들이 가지고 있는 격언이 하나 있습니다. 뭘까요? 자동차를 운전해서 여행을 할 때 자동차의 헤드라이트는 기껏해야 전방 오 미터 앞을 비춰줍니다. 그런데 그 오 미터가 우리를 집까지, 여행의 목적지까지 무사히 데려다 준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분명함을 정확히 아세요. 백세의 아들을 주실 만큼 하나님의 시간은 분명하고 정확합니다. 아브라함은 알고 있었어요. 우리의 삶을 분명하게 안내하는 헤드라이트는 우리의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딱 필요한 만큼 알려주세요. 그래서 신자는 분명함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따라 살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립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삭을 주목해 보아야 합니다. 이삭이 모리아 산으로 가서 아들을 번제로 바치라는 명령을 따라서 아들을 데리고 삼 일 길을 가서 아들의 등에 장작을 지우고 그 길을 올라갑니다. 이삭이 묵묵히 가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물었어요. 아버지, 불과 장작은 여기 있습니다마는 번제로 바칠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다정한 어조로 대답하죠. 얘야. 친밀한 아버지와 아들 사이에서만 할 수 있는 응답입니다. 얘야, 번제로 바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손수 마련하여 주실 것이다. 알았을까요? 오 미터 앞 헤드라이트만큼 안 거예요. 그리고 두 사람이 또 침묵하면서 함께 걸어갑니다. 이삭이 이때 나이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성경을 따라 추정해 보면 이삭의 나이는 이미 십 대 후반이거나 이십 대 초반에 이른 건장한 청년입니다. 그 이삭이 아버지가 준비하는 상황을 눈치채지 못했을까요? 놀라운 일은 이삭이 그 일을 다 알면서도 침묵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일을 두고 하나님께 직접 항변하거나 묻지 않습니다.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이 따라가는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에 아버지께 물은 거예요. 그래서 어린 양 대신에 자신을 묶어서 제단 장작 위에 올려놓을 때 이삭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순순히, 순순히 거기 올라갑니다. 노인인 아버지가 청년인 이삭을 제단에 올리는 것, 아들의 순종 없이 가능했을까요? 불가능한 일입니다. 종들도 없어요. 돕는 사람이 하나 없습니다. 이삭과 노인이 된 아브라함 둘밖에 없어요. 이삭이 순순히 순종하여 올라갔어요.
이삭은 자기 판단의 분명함을 따르지 않습니다. 자기 인생의 헤드라이트가 자기가 아님을 알고 있습니다. 이삭은 묵묵히 아버지를 신뢰함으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하나님을 따라갑니다. 이삭이 왜 이렇게 했을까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아버지의 여호와 이레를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손수 준비하실 거다. 아브라함이 다음 세대에게 남긴 믿음의 유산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새 번역이 여호와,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다 주님으로 번역했지만 그렇게 번역할 수 없는 독특한 명칭, 그래서 여호와 이레 그대로 남겨둔 이 명칭입니다. 바로 여호와 이레를 자녀 세대의 유산으로 남겼어요. 여호와 이레는 하나님이 준비하셨다는 역사의 기록이 아닙니다. 여기 나와 있는 여호와 이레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증언하는 아브라함의 신앙 고백이었어요. 아브라함은 왜 여호와 이레라 고백했을까요? 왜 이삭에게 여호와 이레를 가르쳤을까요? 여기 아브라함의 믿음의 절정이 담겨 있습니다. 여호와 이레라고 하는 이 말을 직역하면 여호와가 보신다는 뜻입니다. 이레가 히브리어로 라라고 하는 to see, 보다라고 하는 동사에서 유래했거든요. 여호와가 보신다. 무슨 말입니까? 여호와께서 우리의 모든 상황을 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비추는 궁극적인 헤드라이트예요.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눈이십니다. 하나님을 통해 우리는 인생과 세상을 바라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없다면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죠? 눈먼 자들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다음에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죄의 특징이 있어요. 뭐죠? 하나님이 없이 눈이 밝아졌다는 거예요. 선악과를 먹은 다음에 처음 생긴 변화가 눈이 밝아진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 눈을 떠버렸어요. 하나님 없이 눈을 떠서 판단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판단의 결과는 파탄과 불행이었어요. 하나님 없는 믿음의 전망, 어불성설입니다. 말이 안 되죠. 하나님이 빠진 믿음의 미래 아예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직 믿음은 우리가 눈먼 자라고 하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신자는 하나님이 주신 비전으로 눈 떠서 바라봅니다. 신자는 하나님의 명령과 뜻에 의존합니다. 믿음은 자신이 아무것도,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철저하게 확신하는 과정에서 과정으로 이어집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이 더할수록 자신의 분명함에 따라 살지 않았습니다. 자기 눈으로 보는 분명의, 분명함에 함정이 있다는 것을 인정했어요. 아브라함은 스스로 이렇게 얘기했을 겁니다. 내가 눈먼 자구나. 하나님만이 나의 눈이시구나. 하나님이 주신 선물, 백세에 얻은 사랑하는 아들을 데려가시더라도.
나는 하나님을 따라 산다. 주님을 사랑하는 일을 먼저 선택한다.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나의 눈이시다. 내가 보지 못하는 걸 주님이 보시니 나는 하나님의 눈을 의지한다. 그는 그렇게 고백했을 겁니다. 절정을 향하는 믿음은 하나님이 주신 그 귀한 선물, 믿음의 증거까지도 내려놓으면서 귀하고 위대하신 하나님께 순종하는 믿음입니다. 믿음은 생각이나 말로 하는 게 아닙니다. 믿음은 행동합니다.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보여줘요. 그래서 이 장면을 해석하면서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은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되받은 것입니다. 이렇게 기록해 놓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아브라함은 되받을 줄 알고 이삭을 바쳤다는 뜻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은 아들을 죽음에 내어놓더라도 하나님의 일하심에 의존하는 것이 믿음으로 합당한 반응이라고 생각했어요. 하나님이 헤드라이트이시니 하나님이 앞서가며 헤드라이트를 켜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맛보아 알았기에 나는 먼저 하나님을 따라간다. 자신의 삶의 믿음의 우선순위를 분명히 했습니다. 믿음의 가정들은 내게 주신 자녀가 있기 때문에 그 자녀를 믿음 가운데 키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내게 믿음을 주셨기에 그 믿음으로 고백하고 삶을 살아가면서 간절히 기도하며 자녀를 그 믿음의 자리에 세우는 것입니다. 오 미터 앞밖에 보지 못하는 헤드라이트를 켜고 운전하여 여행하는 운전자처럼 하나님만을 의지해서 하나님께 오 미터 오 미터의 공급을 받고 따라가지만 주님이 그 긴 전망까지도 아시면서 우리를 인도해 가실 줄을 믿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이레의 믿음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에 필요한 모든 것을 준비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모든 것을 눈떠 보시며 안내해 주십니다. 눈먼 우리는 주님의 놀라운 인도하심을 의지합니다. 예수님이 하신 일이 뭐죠? 우리의 구원을 준비하고 이루신 일입니다. 우리가 사순절을 앞두고 있는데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을 앞두고 겟세마네 동산에 가셔서 성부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의 자신을 내어주면서 아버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선택을 했어요. 그래서 뭐라고 기도합니까? 아버지의 뜻대로 순종하기로 결심하며 고백합니다. 주님, 이 잔을 할 수만 있다면 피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내 뜻대로 되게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어요. 이삭이 자기 눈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맡겨서 하나님께 순종한 것처럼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의 눈과 판단에 자신을 온전히 맡겼습니다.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예수님은 인간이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절정을 보여주셨어요. 아버지 하나님을 의지해서, 그 구원을 의지해서 극심한 고통을 견뎌내셨습니다. 죽음으로 끝나는 수치와 절망을 생명으로 바꾸실 하나님만을 의지했어요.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신 여호와 이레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 이레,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이천이십일 년 주님이 주시는 선물과 복을 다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그 복을 누릴 때 그 복을 선물로 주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힘이 선물을 받아 누릴 때마다 여러분 앞에서 작동하여서 주님을 경배하는 일로 그 선물이 쓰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선물 주시는 하나님이 생명 같은 선물을 요구하시면 사랑으로 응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 이레, 주님이 준비하십니다. 여호와 이레, 주님이 보십니다. 최선의 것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할 반응은 이것입니다. 아까운 것을 기꺼이 드릴 수 있는 믿음을 준비합시다. 여호와 이레, 주님이 우리의 눈이십니다. 주님의 그 사랑이 올 일 년 한 해 동안 우리의 발걸음에 등불이 되어서 우리를 인도하며 그 사랑을 우리 가운데 부인할 수 없도록 부어주실 겁니다. 그 사랑에 응답하는 믿음의 절정을 향해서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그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찬양의 곡조 안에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소원과 탄원을 담아서 주님 앞에 찬미하겠습니다.